안녕하세요. 수달냥입니다. 어, 여러분, 이제 이천이십이 년 한 해가 가고 이천이십삼 년 새로운 해가 열렸습니다. 어, 오늘 이번 연도에도 수달냥이는 많은 영상을 제출하고 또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수달냥이가 올린 여러가지 영상들 그리고 큐 앤 에이를 해보려고 합니다. 먼, 먼저 이천이십이 년에 가장 인기가 많았던 영상들, 영상과 인기가 없었던 영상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가장 인기가 많았던 영상은 바로 이 선생님 게임 영상입니다. 이 게임은 저희 수달냥이 채널에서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았던 영상입니다. 이후에도 여러가지 로블록스 영상들을 올려, 올려봤지만 여러분은 이 영상에 많이 좋아해 주셨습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수달냥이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가장 인기가 없었던 영상은 이 영상입니다. 이 영상은 조회수가 매우 낮고 아까 봤던 그 로블록스 영상보다도 더 낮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는 더 열심히 하는 수달냥이가 되고요. 그리고 다음입니다. 다음 큐 앤 에이 진행해 보겠습니다. 먼저 일단 본명은 일단 안 알려드릴 거고요. 얼굴 공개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제 주위에. 그리고 얼굴 공개는 웬만해선 안 하려고 합니다. 저는 그리고 주로 게임 영상을 넣습니다. 주로 게임이나 캣점프라든지 로블록스 등의 게임을 자주 하는 편입니다. 아, 제 댓글이 막혀있는 이유는요. 제가는 댓글이 웬만해서는 좀 안 달리거나 악플이 되더라고요. 어차피 댓글이 안 달리고 어차피 다, 어차피 댓글이 달려봤자 어차피 악플일 거면은 굳이 댓글을 만들, 댓글을 달 수 있게 해놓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. 일단 저를 응원해주시는 분들의 메시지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일단 이 영상은 댓글을 할 수 있게 해놓을 거거든요. 많이 해주시고요. 이 영상을 좀 짧게 해가지고 만들 거예요. 그리고 저는 이제 영상을 범위를 넓혀가지고 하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 큐 앤 에이랑 다 해보셨고요. 자, 그리고 아직까지도, 아직까지도 제가 그게 뭐라 해야 될까? 음, 제 채널, 제 채널 구독자들 애칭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제 채널 애칭은, 제 채널 구독자 애칭은 달냥이입니다. 수달냥이에서 수를 뺀 겁니다. 달냥이들 다 새해 복 많이 받고요. 그리고 이번 연도에도 건강하게 바랄게요. 그럼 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그럼 안녕!